네, 이번에는 미적분 1, 쎈 대표 유형 문제, 나머지는 숙제라고 했는데 <laughs> 숙제를 힘들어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요청에 의해서 대표 문제 5개를 푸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단원은 이제 2단원 급수, 특히나 이제 등비급수 쪽인데요. 247번 문제부터 풀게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지름 길이가 1인 원 C1의 중심을 지나면서 다시 C1에 내접하는 원을 C2, 계속 이런 식으로 중심을 지나고 원에 내접하는 원을 C3, 계속 줄여나가는 원을 그린다고 할 때 이 원의 둘레, 그 수열의 급수를 구하시오라는 문제입니다. 일단 뭐 원둘레 구하는 공식은 다 알고 있어야겠죠. 원은 엄매? <laughs> 원은 네, 어휴, 막 빗나가요. 지름을 알면 이 지름에다가 파이를 곱해서 원의 둘레를 구하죠. 네, 처음 원의 이제 C1, 얘는 지름이 참고로 2거든요. 2, 그쵸? 지름이 2예요. 그러니까 이 둘레, C1의 둘레는 이제 2파이가 되겠죠. 2파이. 글씨가 개판인데요. 네. 첫 번째 원의 둘레는 2파이가 되고요. 두 번째 원은 첫 번째 원의 딱 반지름만큼을 지름으로 하죠. 그쵸? 뭐 그거 다 보여줄 <laughs> 필요는 없을 것 같지만 어떤 뭐 직관적으로 봐도 딱 이렇게 두 번째 원의 지름이 첫 번째 원의 반지름만큼 아니냐. 첫 번째 원의 지름이 2였고 두 번째 원의 지름이 1이 된다는 얘기는 공비가 2분의 1인 등비수열을 이룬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렇죠? 공비가 2분의 1인 등비수열. 이 공비는 이제 보통 길이의 공비를 의미하는 건데 지금 구할 게 어차피 길이에요. 길이. 그러니까 길이 값은 항상 2분의 1을 이룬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만약 이게 넓이로 나왔다면은 넓이 값은 4분의 1씩 변한다. 4분의 1이 공비라고 보면 되는 거고, 지금은 길이를, 둘레의 길이를 구할 거기 때문에 길이의 공비인 2분의 1을 곱한다, 이렇게 보면 될 겁니다. 그래서 처음 둘레가 2파이, 두 번째 둘레가 파이.
세 번째 원의 둘레는 이제 반 지름은 2분의 1 되겠죠? 2분의 1 파이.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급수를 구하는 거고, 초항이 결국 2파이고 공비가 2분의 1짜리인 등비급수이기 때문에 1 빼기 2분의 1 분의 초기값 2파이. 그래서 저 급수 둘레의 합의 급수는 2분의 1분의 2파이에서 4파이 값이 나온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겁니다. 주관식인가요? 네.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 문제는 249번 문제. 이거는 이제 넓이죠. 네. 문제를 일단 옮겨 놓으면은 이렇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넓이가 2인 정사각형을 4등분해서 4분의 1만 칠하고 다시 나머지 정사각형 중 하나를 다시 4등분해서 4분의 1을 칠하는 작업을 하나씩 반복할 때 색칠한 정사각형 넓이 합을 구하라. 원래 이제 넓이가 2이기 때문에 사실 한 변의 길이는 루트 2잖아요. 그렇죠? 근데 루트 2라고 보지 말고 그냥 편하게 봅시다. 한 변을 그냥 2a 이렇게 봐보세요. 원래는 루트 2가 맞겠지만 그냥 우리 닮은 비, 길이의 비를 알기 위해서 그냥 간단하게 씁시다. 근데 4분의 1을 칠하고 라는 얘기는 이제 반씩 반씩 나왔다는 얘기 아니겠어요? 한 변은? 그렇죠? 이렇게 AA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 남은 정사각형 중에 한 변도 마찬가지 A가 되겠죠. 그러니까 원래 가장 큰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2A였고 그 다음에는 한 변의 길이가 A짜리인 정사각형 그릴 거기 때문에 닮은 비, 본지적 조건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닮은 비로 본다면 2A 대 A라서 2대 1 이렇게 볼 수 있겠죠. 2대 1로 봐도 좋고 뭐 1대 2분의 1로 봐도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공비가 나온다는 거죠. 이 공비는 당연히 길이의 공비예요. 길이의 공비. 길이의 공비는 2분의 1. 근데 이제 지금 우리는 이번에는 넓이를 구할 거잖아요. 그러니까 넓이의 공비를 구한다고 치면은 이것의 제곱 2분의 1, 2분의 1, 가로도 반, 세로도 반, 넓이는 4분의 1이 되겠죠. 공비가. 이런 식으로 일단 넓이의 공비값을 알아낼 수 있고요. 처음 넓이는 문제에서 아까 뭐라고 했냐면은 전체 넓이가 2짜리인 정사각형의 4분의 1만큼 칠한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요 한 넓이는 4분의 1이니까 네, 녹화 중이에요. <laughs> 네, 뭐 말씀하셔도 됩니다. 전체 넓이가 2였는데 그 4분의 1만큼밖에 칠을 안 했기 때문에 요 처음 정사각형의 넓이는 2분의 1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초항이 2분의 1, 공비는 4분의 1짜리인 등비급수 구하기라고 보면 될 겁니다. 그래서 넓이의 무한합은 1 빼기 넓이 공비. 지금은 이제 길이를 구하는 게 아니라 넓이를 구할 거기 때문에 넓이의 공비 4분의 1을 뺀 다음에 처음 넓이는 2분의 1. 그러면 분모는 이제 4분의 3 되겠고요. 분자가 2분의 1이니까 번분수 쓰면 6분의 4고 약분하면 뭐 3분의 2 이렇게 나오겠죠. 녹화 중이긴 한데요. 예. 심심하지 않게 <laughs> 얘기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 문제. 학생이 좀 풀어달라고 부탁해서, 예, 원래 숙제를 준 건데 풀어주고 있어요 지금. 254번 문제. 이제 말귀를 알아듣느냐라는 그런 문제죠. 어떤 공장에서 생산된 비닐 75%가 폐비닐로 수거가 되고 그 중에 80% 정도는 이제 다시 비닐, 새 비닐이라고 보면 될 텐데요. 재생산이 된대요, 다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공장에서 뭐 하루에 뭐 예를 들어서 뭐 100kg의 새 비닐을 생산한다면 이게 이제 뭐 시간이 지나서 일정 시간이 지나서 다시 이게 수거하다 보면 우리 회사 제품의 75%가 다시 분리수거함에 <laughs> 당겨서 돌아온다 이거죠. 75%가. 근데 이거를 다시 이제 재공정을 해도 뭐 100% 다 이렇게 새 비닐로 되진 않고 그 중에 80%, 이것의 80%가 새 비닐로 재생산된다. 뭐 이런 뜻입니다. 뭐 퍼센트가 좀 두 개 나와 있긴 한데 75%가 100분의 75 또는 뭐 4분의 3 이렇게 볼 수 있을 거고, 80%는 이제 100분의 80, 5분의 4인가요? 이렇게 볼 수 있으니까요. 실제로는 100kg 중에 몇 킬로가 이제 첫 재생산 양이 될까 생각해 본다면 이거 두 개 곱한 것만큼이 되겠죠. 그쵸? 이 4분의 3에 5분의 4를 곱한 만큼 얼마야? 5분의 3이네. 그쵸? 60kg. 처음에 100kg만 딱 만들어서 이 공장이 딱 100kg만 만든 다음에 이제 안 만들 거야. <laughs> 100kg 만든 다음에 딱 팔면은 시간이 지나서 이 중에 60kg 정도를 다시 우리 제품만 갖고 이 100kg 판 것만 갖고 다시 60kg 만드는 거예요. 그럼 다시 만들었으니까 다시 팔아야겠죠? 60kg를 또 갖다 팝니다. 그럼 또 이제 또 얼마가 또 생기겠죠. 그쵸? 그럼 얼마가 생길까라고 본다면 결국은 판매량의 5분의 3만큼 다시 재생산돼서 파는 거 아니냐 라고 해서 그 다음에는 60 곱하기 5분의 3만큼 다시 또 되겠죠. 36kg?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 다음 이런 식으로 계속 하다 보면은 이제 양은 점점 줄어들 거예요. 그쵸? 그 재생산돼서 판매되는 그 비닐량의 합은 얼마일까? 로 본다면 이 값이 이제 요 분자 부분이 이제 등비 급수가 된다 하는 겁니다. 요게 등비급수예요. 처음 생산된 건 맨 처음에 얘기했던 100kg 이거인 거고요. 이것을 이제 다음과 같은 공식에 의해서 재활용률이라는 걸로 환산했을 때 몇 퍼센트일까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이거는 뭐 재생산된 것만 합치면은 결국은 60 더하기 뭐 36 더하기 점점점 이런 거 아니겠냐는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 등비급수. 초항은 60, 공비는 얼마? 5분의 3짜리. 따라서 1 빼기 5분의 3 분의 60. 5분의 2분의 60이니까 2분의 300, 150이 돼요. 그러니까 100kg은 처음 만들 때 만들었던 양이고, 그것이 다시 와서 재생산 과정을 거쳐서 다시 팔고 또 그게 또 다시 재생산하고 이런 거 재생산만 합친 건 총 150입니다. 그러니까 재활용률은 100분의 150 곱하기 100%, 150% 뭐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clears throat> 이해가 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르는 거 생기면은 뭐 수업 시간에 다시 질문하면 되는 거니까. 모르는 거는 수업 시간에 다시 질문하면 되는 거니까. 그 다음 문제. 이거는 중학교 2학년 때였죠. 무한소수라는 개념을 유리수로 바꾸는 거 하면서 그때는 거의 공식. 사실 무한소수를 유리수로 바꿀 때 유리수라기보다는 분수라고 할까요, 차라리? 분수꼴로 바꿔치기 할 때 두 가지를 배워요. 그쵸? 잠깐 설명하자면은 0. 예를 들어서 뭐 32, 32, 32, 32 나가는 순환소수가 있다. 첫 번째 방법, x가 0.32, 32, 32 나가는 수고, 여기에 100을 곱하면 100x가 32.32, 32, 3이 나가는 수다. 이거 두 개 변변 빼자. 그럼 아래에서 위를 뺀다고 치면은 99x는 32라는 식이 나와서 x는 99분의 30이라고 쓸 수 있지 않느냐. 즉 아까 얘기했던 이 0.32323이라는 이 순환소수가 99분의 32가 되지 않느냐. 이렇게 푸는 방법이 있고요.
요 과정을 잘 관찰해 본 뒤 이제 만드는 마치 공식 같은 느낌이 있죠. 순환 마디 개수만큼 9를 쓰고 순환마디 아닌 것만큼은 0을 써서 분모를 만든 뒤 분자는 0, 3, 2에서 0을 빼라. 0, 3, 1은 이제 31을 의미합니다. 30에서 0을 빼서 30이다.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었잖아요. 그렇죠? 요 두 가지 방법 말고 이제 세 번째 방법인 등비급수를 이용하겠다는 그런 아이디어예요. 그걸 배우는 단원입니다. 그냥 이 파트는 딱히 뭐 중요하고 이런 건 아니고 그냥 그런 걸 배우는 파트다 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어떤 아이디어를 쓸 거냐면은 얘가 0.32 더하기 0.0032 더하기 0.000032 더하기 이런 거 아니냐 라고 보겠다는 거죠. 어쨌든 32, 32, 32, 32가 반복된다는 것을. 그러면은 이거는 결국은 0.32를 초항으로 하고 공비는 0.01, 그쵸? 인 등비급수 아니냐. 계속 이 등비 수열을 더하는 거잖아요. 소수점이 두 개씩 계속 뒤로 밀려가는, 앞으로 밀려가니까, 그쵸? 그래서 1 빼기 0.01분의 초항값 0.32 이렇게 쓸 수 있지 않느냐라는 생각에서 무한소수, 순환소수를 분수꼴로 바꿀 수 있다라고 하는 그걸 배웠던 거를 이렇게 한 거예요, 지금. 나머지는 뭐 그걸 한 번 더 이제 이 문제 같은 경우는 한 번 더 풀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즉각적으로 푼다면은 0.26666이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뭐 90분의 26 빼기 2다. 그래서 90분의 24를 의미한다. 또 0.0333333 이런 순환소수는 또 90분의 3을 의미한다. 0, 003에서 00을 빼는 거라서. 그래서 결국은 이건 뭐 약분 무시 이런 거라서 첫째 항 A1은 뭐 90분의 24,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항 A4는 90분의 3. 이걸 이용해서 등비급수 합을 구하라. 이런 문제예요. 원래는 이 수 하나하나도 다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0.26 더하기, 아니다, 0.2라고 따로 쓸까 이렇게 0.2 더하기 0.06 더하기 0.006 더하기 0.0006, 이게 0.26662의 정체 아니냐. 그러니까 요 처음부터 빼고 두 번째부터 요 합이 등비급수가 되지 않느냐.
초항은 0.06, 공비는 0.1 이렇게. 그래서 이게 1 빼기 0.1분의 0.06, 요 녹색 밑줄 친 것들 합이 거기에 이제 0.1을 더하는 모습. 요런 식으로 원래 이것도 하나하나 다 풀어야겠지만 실전에서는 이렇게 안 풀어요. 학생들이 이럴 여유 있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 중학교 때 배웠던 공식을 이용해서 그냥 이렇게 딱 값을 구한다는 거예요. 그냥 바로바로. 어쨌든 뭐 네 번째 항이 첫 번째 항에다가 공비 세 번 곱한 거잖아요. 등비수열이라고 했으니까. 등비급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수열 자체는 일단 등비수열이잖아요. 등비수열. 그러니까 이걸 이용해서 90분의 3이라는 값이 90분의 24에다가 R을 세 번 곱한 거다. 90, 90 약분하면은 R 세제곱의 값이 24분의 3, 8분의 1 나오겠죠. 그럼 공비는 결국 2분의 1이라는 얘기예요. 그쵸? 실수 범위 내에서는. 결국은 그래서 이제 1 빼기 2분의 1 분의 처음 값 90분의 24. 이게 답이라는 얘기죠. 이걸 또 이제 또 순환소수로 쓰라는 거지. 아, 굉장히 귀찮은데? <laughs> 굉장히 귀찮네요. 보니까. 2분의 1, 분모가 2분의 1이고 분자가 90분의 24. 그럼 90분의 48입니다. 자, 90분의 48을 원칙은 48 나누기 또 90을 해야 되는데, 이건 저기 중학교 아이들도 조금 머리가 좋은 애들은 이걸 또 하죠. 교묘하게 바꿔서 90분의 48만 보고 바로 한 번에 저 순환소수를 찾아냅니다. 아주 똑똑한 학생들이야. 90분의 48만 보고 이거 원래대로 한다면 48 나누기 90 해서 0. 해가지고 찾아야 돼. 그걸. 똑같이 여기 지금 뭐냐 이걸 찾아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나누지 않고 직접 찾는 방법이 있다는 거죠. 그게 뭐냐를 본다면 아까 잠깐 얘기했는데 9가 있다는 것은 순환마디가 한 개가 있다. 0이 있다는 것은 순환마디 아닌 게 하나가 있다. 이게 0. 뭐 뭔데 순환마디는 한 개밖에 없는 수. 이런 수, 이런 수. 0. 땡땡의 땡 뒤에 있는 거에만 다시 붙어있는 수라는 거고요. 요 수에서 앞자리 10의 자릿수 하나를 빼면은 48이 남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아마 50대가 아닐까 하는 생각. 40대에서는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없으니까 40대라면은 40 얼마에서 4를 빼서 48 나와야 되는데 그럴 수 없으니까 아마 50대가 아닐까. 50 얼마에서 5를 빼서 48 나온다는 얘기는 53이 아니겠어요? 맞나요? 53? 그러니까 아마 0.533333 이렇게 될 것이다 라는 거죠. 학생들 중에서도 잘하는 학생들은 잘 찾더라고. 이거 재밌어요. 그쵸? 나 직접 나누지 않고 잘 찾는 거. 그렇고요. 마지막 문제. 아하, 이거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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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자연수 n에 대해서 2의 n제곱 더하기 7을 5로 나눌 때 나머지. 이게 정확하게 증명하기는 힘들고, 증명하려면은 대학교 수준의 정수론을 써야 되기 때문에 간단하게 놓고 본다면 그냥 이렇게 뭘로 나눴을 때 뭔가의 거듭제곱을 뭔가 나눴을 때 나머지가요, 순환됩니다. 반복돼요. 어떤 특정한 값이 가면 다시 처음 게 나온다는 거죠. 주기성을 갖습니다. 이거는 그냥 그 주기성 발견할 때까지 계속 계산을 해야 돼요. <laughs> 1 넣고 2 넣고 3 넣고 4 넣고 해서 얘네가 1을 넣어. 그럼 저게 2 더하기 7, 9네? 9 나누기 5 하니까 나머지 4 남네. 그치? 얘네가 2를 넣어. 2의 제곱은 4 더하기 7은 13? 아닌데? 4 더하기 7이 13이면 11이지. 나머지 1 나와. 아, 이게 안 되는데. 정신줄은. 정신줄 챙겨야 돼. 3을 넣어. 2의 세제곱 8 더하기 7 15네? 15? 5. 딱 나눠지네. 0. 나머지가 0. 4를 넣어. 그럼 2의 4제곱은 16 더하기 7 23. 나머지 3 나오겠네. 반복 안 되잖아 이거. <laughs> 하지 말고. 반복 안 되잖아 하지 말고. 끈기를 갖고 <laughs> 계속하세요. 에다가 5를 넣어. 5에 2의 5제곱이 얼마야? 30인가? 7을 더해 39네? 나누기 5 하면 얼마 나와요? 나머지 4 나오죠. 오, 예. 이게 아마 41032가 반복되는 4103, 4103 이렇게. 이게 돼요. 왜 돼요? 라고 하지 마. 힘들어. 돼요. 네, 돼요. 무조건 돼요. 다 돼요. <laughs> 주기성. 그러니까 요게 결국은 무슨 뜻입니까? A에다 1을 집어넣어 하면은 10분의 A1 4. A에다 2를 집어넣어 하면 100분의 두 번째 1. A에 3을 집어넣어 하면은 1000분의 3을 집어넣어서 세 번째 0. 4를 집어넣어 하면은 10,000분의 네 번째 거 3. 이렇게 나온 것도 더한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계속. 이게 얼마인가를 구하셔야 해요. 이것도 소수로 좀 쉬워요. 0.4, 0.01, 0.000, 0.0003. 알아보기 쉽게 이렇게 썼습니다. 이게 계속 더하라는 거거든요. 그 뒤는 또 마찬가지예요. 또 10만 분의 4 나와요. 다시 또 이렇게 계속 반복되거든요. 그러니까 0.00004 이렇게 계속 더한다고 치면은 결국 0.41034103 나오지 않을까? 0.4103이 반복되는 이렇게 되는 수산소수 형태. 41 4103 3번이네. 이렇게 된다 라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죠. 일단 이렇게 해서 숙제 내준 거, 숙제라고 하기 좀 그렇지만 그 수업 시간에 내준 숙제는 제외하고 수업에서 넘어갔던 대표 문제에 대한 숙제 풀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